두 번째는 파동각인의 이해와 활용입니다. 머리 위에 둥둥 떠다니는 한자를 파동인이라고 해요. 이 파동인은 다섯 개까지 모이며 다섯 개 상태에서 파동인이 생성된다고 그만큼 저장되거나 하지 않습니다. 이게 어디에 쓰이느냐? 바로 귀문반과 수라진공섬입니다. 부동명왕진도 파동인이 소모되긴 하지만 이번 시즌에서 정말 쓸모없는 스킬로 전락해버렸어요. 얘까지 신경 써버리면 파동인이 엄청 부족해서 손해보는 부분이 많아집니다. 애초에 일 찍거나 아예 안 찍는 게 정답이에요. 사실 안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 결국 사용하면 파동인 한 개는 날려버리니까요. 아무튼 파동인이 필요한 건 알겠는데 이게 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없을 거라고요? 아니요, 진짜 많아요. 심지어 최근까지 모르셨던 분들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들의 딜 인식이 생각보다 낮아 보이는 이유 중 하나, 파동각인입니다. 이 파동인을 소모하는 귀문반과 수라진공섬 스킬을 자세히 보시면 파동인 데미지 증가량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보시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데미지가 증가한다고 적혀 있을 겁니다. 즉, 파동인은 다섯 개까지 생성되고 최대 이십 퍼센트의 데미지 증가가 있다는 건 파동인 한 개당 사 퍼센트의 데미지 증가가 붙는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걸 모르고 그냥 스킬 쿨 돌 때마다 무작정 귀문반을 던지거나 정말 강력한 무큐기인 수라진공섬을 아무 때나 쓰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쿨이 돌기 전까지 여러분들의 첫 번째 미션은 파동각인을 최대한 수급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이전까지는 파동각인 수급이 그냥저냥 적당히 까다로운 수준이었는데 최근 패치로 인해 지열 쿨감도 모자라 지열 타격의 성공 시 파동인 한 개를 추가로 주는 정말 의미 있는 상향을 해줬어요. 따라서 현재 아수라가 파동인을 챙길 수 있는 스킬들이 지열, 빙인, 폭염, 파동해제, 수라진공참, 그리고 사 초마다 자연 생성되는 파동각인 패시브로 총 여섯 개의 스킬이 파동인을 채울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파동인을 수급할 수 있을까요? 꾸준한 지열과 파동해제도 당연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빙진과 폭진입니다. 아수라 유저분들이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행동, 진공참, 단일로 쓰지 마세요. 진공참은 네 가지 모습이 있어요. 그냥 던지면 나오는 응애 진공참, 첫 번째 캐스팅바를 채우고 두 번째 캐스팅바를 반쯤 채우면 나오는 어린이 진공참, 두 번째 캐스팅바를 채웠지만 기를 다 모으지 못하면 나오는 어른 진공참, 두 번째 캐스팅바에 기까지 전부 모으면 나오는 수라진공참. 여기서 파동인을 얻으려면 두 번째 캐스팅바까지 풀로 채워야 하는 수라진공참을 던지셔야 합니다. 근데 이걸 하나하나 충전해서 던진다? 이거 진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행동이에요. 이 과정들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스킬들이 바로 파동검 빙인과 폭염입니다. 빙인이나 폭염을 쓰자마자 진공참을 쓰면 빙인과 폭염의 후delay를 캔슬하고 즉시 수라진공참을 충전합니다. 이건 빙인과 폭염의 스킬에 있는 단점과 수라진공참의 단점들을 단순히 같이 사용했다는 이유로 전부 없애버리면서 파동인까지 두 개 바로 챙길 수 있는 정말 큰 메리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공참은 오직 빙인과 폭염을 사용할 때만 사용해야 하는 겁니다. 그럼 진공참 쿨타임이 너무 비지 않나요?
그거 충전할 시간에 평타 치는 게 훨씬 이득이니까 그냥 다른 스킬 굴리면서 평캔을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자, 이 사실을 알게 됐으면 절대 해선 안 되는 게 세 가지 보이실 거예요. 첫째, 진공참 단일로 던지지 않기. 둘째, 꼭 빙인이나 폭염 뒤에 진공참 던지기. 셋째, 빙인과 진공참을 사용했다면 다음 진공참 쿨이 돌기 전까지 폭염 사용하지 않기. 이것만 알면 파동인에 대한 이해 이미 팔십 퍼센트는 끝냈습니다. 아, 그럼 파동인을 모았으니 파동인을 써야겠죠? 나머지 이십 퍼센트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주세요. 여러분들이 파동인 다섯 개일 때 최대 데미지 상승량을 가지고 귀문반을 던졌어요. 그럼 파동인이 한 개도 없겠죠? 이때 최우선적으로 써주는 게 빙인 진공참이나 폭염 진공참이에요. 그럼 벌써 파동인 두 개가 모입니다. 여기서 평캔용 지열을 써줘요. 지열은 쿨타임이 정말 짧기 때문에 쿨 도는 대로 평캔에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파동인이 세 개죠? 여기에 또 평캔용으로 파동해제를 써줍니다. 파동해제도 쿨타임 칠 초밖에 안 돼요. 역시 쿨 도는 대로 평캔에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파동해제를 사용함과 동시에 귀문반 쿨타임이 돌기 직전 자연생성으로 한 개가 더 생겨서 오 초 안에 파동인 다섯 개가 들어간 귀문반을 또 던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귀문반을 던진 다음에 파동인을 모을 수 있는 스킬들 위주로 바로바로 수급을 해주셔야 딜로스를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몇몇 스킬 쿨타임 때문에 귀문반 쿨이 돌았음에도 파동인이 다섯 개가 안 모이는 경우가 생겨요. 이 방식을 제대로 사용했다면 파동인이 네 개쯤은 모여있을 건데 이럴 때는 네 개 모으고 던지셔도 괜찮습니다. 가장 강력한 수라진공섬의 쿨이 얼마 안 남았을 때는 귀문반 잠깐 포기하고 기다렸다가 수라진공섬부터 써주셔도 되고요. 이번에 패치로 수라진공섬 최대 충전 시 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 증가 있는 거 기억하시죠? 각성 사용 중이 아닐 때에는 꼭 충전해서 데미지 넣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충전 중에도 수라진공섬 쿨타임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충전하고 있다고 손해보는 거 없습니다. 지열타격과 빙진 폭진 잘 기억하고 연습하시면 정말 눈에 띄게 달라진 딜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도 파동인을 완벽하게 이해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딜 사이클을 설명드릴 건데, 각성기 사용 도중의 사이클과 각성기 사용 후의 사이클, 이렇게 두 가지를 설명드릴 거예요. 크게 어렵지 않은 각성기 사용 후의 딜 사이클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아수라는 스킬 몇몇 개의 쿨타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딜 사이클이 고정되어 있지 않아요. 눈치껏 쿨타임 보면서 스킬을 박아 넣어주셔야 합니다. 물론 여기에 필수로 들어가는 게 평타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파동인의 이해에서 구십 퍼센트의 딜 사이클을 마스터하셨거든요. 그럼 나머지 십 퍼센트가 뭐냐? 평캔이죠. 평캔. 여러분들 꼭 삼 평타 안 치셔도 됩니다. 이 평타를 치셔도 되고 상황에 따라 일 평타를 치셔도 돼요. 삼 평타 친다고 차륜이 나가는 거 아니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파동인 개수 확인과 남은 쿨 타임 확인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평소에는 삼 평타 치면서 위에서 배웠던 사이클대로 돌리다가 파동각인을 사용해야 하는 순간이 왔을 때만 유동적으로 평타를 줄이고 평캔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의 딜 대부분을 차지하는 대망의 각성기 사용 도중의 딜 사이클이에요. 일단 잘못된 예부터 보여드려야 여러분들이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을 듯 하니 이렇게 하지 마세요 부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평국입니다. 설마 이렇게 하겠어 싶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세요. 후딜 패치 생긴 지 꽤 됐습니다. 당장 고치세요. 두 번째로 섬천광 몰빵입니다. 평타 끝나고 섬창, 천조, 광익 한 번에 다 쓰시는 분들 계시는데 얘네들 딜이 괜찮은 건 맞지만 어디까지나 딜의 가장 큰 지분은 차륜입니다. 섬창, 천조, 광익은 차륜이 끝나고 평캔용으로 써주셔야 돼요. 세 번째로 무파동인 평캔입니다. 각성기 사용 도중에는 정말 파동인 수급이 쉬워요. 그만큼 귀문반도 중간에 던져주면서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는데 꼭 파동인 신경 안 쓰고 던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러면 최종 딜에서 진짜 많이 손해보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진공참 빌런입니다. 혹시라도 보시는 분들 중에 있을까봐 올려둡니다. 절대 쓰지 마세요. 자, 이것들을 보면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실 거예요. 각성 사용 중에는 진공참 던지지 않기, 파동인 신경 쓰기, 평캔용으로 다른 스킬도 사용해주기. 각성기 도중에는 다른 스킬 쓸 바에 차륜 한 번 더 굴리는 게 낫지 않나요? 제가 광익, 섬창, 천조, 차륜을 제외하고는 스킬을 일절 쓰지 않고 해봤는데 최대 차륜 이십오 회, 광익 오 회, 천조와 섬창 사 회로 나왔습니다. 스킬 다 섞어서 하는 거랑 차륜 이 회, 광익 일 회, 평타 이 사이클밖에 차이가 안 나요. 지금 보시는 게 제가 누굴 수천 번 치면서 제 세팅 기준으로 잡아낸 기준치인데 각 스킬 일 회당 들어오는 데미지입니다. 이걸 참고해서 타 스킬들을 제외하고 차륜 이 회, 광익 일 회, 평타 이 사이클을 더 넣으면 도합 이천이백십팔만 사천칠백오십오의 딜이 올라가는데 반대로 저만큼 빼고 스킬들을 써주시면 수라진공섬, 무쌍파 일 회, 귀문반과 파동해제 이 회로 총 팔천이백십삼만 육천십, 심지어 여기서 쿨 타임 손해보는 거 감안하여 무쌍파와 수라진공섬을 뺀다고 해도 삼천삼백삼십일만 사천백팔십육의 데미지 상승이 있습니다. 당장 쿨 타임 손해 안 보는 스킬들로만 사용해도 데미지가 천만이나 차이가 나요. 제가 이때 딜 편차 없앤다고 예언 빼고 암살자랑 파동악세로 딜 계산을 했는데 파동악세에 있는 이십오 퍼센트 승댐을 평타도 가져갈 수 있게 계산한다고 해도 이천사백팔십삼만 이천이백오십오가 나오므로 무조건 스킬 섞어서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진공참을 제외한 다른 스킬들을 넣어주는 게 좋은 걸 확인했으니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요? 아마 다들 이미 배워서 아실 거예요.
그래도 복습 개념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게 좋겠죠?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파동에는 전체 데미지 중 삼 할은 차륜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일 평캔, 이 평캔은 하면 안 된다는 거. 무조건 삼 타 차륜을 굴리신 뒤 평캔용으로 타 스킬들을 써주시면 되는데 가장 먼저 써주셔야 하는 게 섬창, 광익, 천조예요. 여기서 광익이 쿨타임 사 초로 가장 짧거든요. 그런데 육십육 점 칠 공속 기준으로 타 스킬을 섞어버리면 광익을 다섯 번 사용하지 못하고 손이 꼬여버립니다. 파동해제나 귀문반을 포기하고 쓴다고 해도 위에 일 회 딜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동해제와 귀문반이 더 이득이기 때문에 쿨타임 꼬일 일 없게끔 섬창 천조 광익이나 천조 섬창 광익 순으로 써주시는 게 가장 딜하기 편할 거예요. 이렇게 삼 차륜 섬창, 삼 차륜 천조, 삼 차륜 광익을 먼저 사용하신 뒤 파동인 개수를 확인하면서 귀문반을 먼저 던질지 다른 스킬로 먼저 파동각인 수급을 할지 생각하면서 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평캔하다 보면 다시 섬창 천조 광익의 쿨이 돌겠죠. 그럼 그때는 또 이거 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각인 관리하면서 차륜만 계속 굴려주면 끝이에요. 아마 대부분 유저분들이 위에 파동각인 관리와 이해해서 이렇게 딜해야 한다는 걸 이미 눈치채셨을 겁니다. 이렇게 오늘 알려드린 걸 전부 숙지하시게 된다면 아수라가 여전히 좋은 직업이라는 걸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수라 장인이 많아지길 바라며 오늘 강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